형님들 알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들. 모르가나 정글이네 진짜로. 친녀석이구나. 룰루는 뭐예요? 뭐 잠깐만, 되겠는데? <laughs> 나이스. 뺏었다 저거는. 못 뺏었어? 아 멍청이. 저걸 못 뺐니? 왜 사일러스가 전혀 갱홍이 안 될 것 같죠? 뒤지세요. 뒤지세요. 왜 이렇게 세? 하지만 소용이 없죠. 결국엔 뒤질 수밖에 없죠. 왜 이렇게 세냐? 이렇게 까불죠? 족밥처럼. 족밥 맞네. 하지만 결국엔 뒤지지. 룰루는 아주 역겹게 지금 이런 상황에 무슨 정글 차이가 개심하다고 하고 있지만 애초부터 bottom에서 브랜드 원딜 따위한테 라인전이 개발리고 있던 저희 bottom은 애초에 답이 없습니다. bottom 안 봐주면은 얘네들 또 멘탈 나가거든요? 브랜드 플래시 빠졌으니까 발걸음 분색 써주면서 잡아주고 써주고 써주고 이런 식으로 형님들. 뭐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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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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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깝치고 있는데요? 이거는 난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걸 보고 정글 차이라고 하면은 진짜 그거 에바예요. 아 진짜 너무 역겹네요. 이거 용이나 쳐야겠다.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첫 판부터. 아 뭐 보거스예요.
한물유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하잖아요.
키키보거스.
<laughs> Yes, yes. 전 브론즈 정글 할게요. 멘탈이 약한 거는 저의 의지와 관계가 있는 게 아니에요. 멘탈이 약한 건 부모님이 저를 그렇게 낳아주셨습니다. 멘탈은 다 타고나는 거라고요. 제 탓이 아니고 저희 부모님 탓입니다. 뭐야 우리 3원딜 조합이? 아 뭐야 또 이런 쓰레기 같은 조합을 왜 하는 거야. 어 잠깐만, 상대도 3원딜인데? 3원딜 vs 3원딜인데? 3원딜 vs 3원딜이면 또 이게 또 꿀잼이지. 우리 원딜 퀸, 루시안, 트리스타나. 상대 원딜 베인, 이즈리얼, 애쉬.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의 쓰레기들의 싸움이다. 저 이런 게임 아주 좋아해요. 아 우리 모르가나는 뭐 하는 거야. 아씨. 아 참아야 되는데. 참아야죠. 금성질 하면 안 되지.
트리스타나는 앞점프를 하고 있지만 전 저런데 시선이 끌리지가 않아요. 저렇게 멍청하게 앞점프를 한 뒤에 죽어버리지만 저의 멘탈은 무쇠예요. 좋아요. 상대편 빌어먹을 애쉬, 이즈리얼, bottom 죽여버리러 달려갈게요. 모든 정글 다 무시한 채로 지금 확실한 갱각이 떠버렸기 때문에 대각선의 법칙을 수행하러 달려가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솔직히 모르가나 진짜 좀 잘해줘야 된다. 이거 모르가나가 잘하면 무조건 딸 수밖에 없는 킬각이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해? 아, 모르가나야 뭐해? 뭐하시죠 나란히? 뭐하시죠? 플래시가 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모르가나 뭐하는 거예요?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돼요? 아, 그냥 간다고 했는데 왜 와? 얘네 풀피 상태로 그냥 모르가나 죽냐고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bottom에서? 봐봐요. 여기서 다 미친듯이 달려간다고요. 모르가나에게 지금 모든 걸 포기하는 동선 지금 짜고 있잖아요. 지금 브랜드가. 모르가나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이건 신이 저를 실험하는 거예요. 오늘 저는 이 실험을 이겨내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굴하지 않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나한테 난리야. 아니, 베인은 좀 잡기 힘든데? 오! 뭐야? 아! <laughs> 나이스! <laughs> 어차피 죽는 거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 <laughs> 이제 6레벨이 얼마 안 남았어요. 좀 괜찮아요, 상황. 보실래요? 골렘 먹고 6레벨 찍고 bottom 가서 찢어버리는 저의 멋진 모습? 기다려보세요. 미친듯이 골렘 먹을게요. 준비됐거든요? 마지막 기회예요. bottom에서 이거 못 찢으면 이거 족됩니다. 제발 뺏어먹지 마. 아, 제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이건 신이 저를 실험하는 거예요. 저의 멘탈은 무쇠. 아, 아직 이길 수 있다고. 왜 그러냐고. 아, 나 이거 6레벨 찍고 bottom 갔으면 모르는데. 아, 뭐, 퀸 왜 내려왔지? 이거 먹자고? 우리 셋이 뭉쳐 다니자. 보여주나? 또 뒤졌다. 너 끝까지 가요. 끝까지 가요. 너 끝까지 가요. 오! 나이스! 오면 덮쳐. 개자식아! 뒤져라! 야! <laughs> 얘도 죽여, 이 개자식도. 하나 갖다 먹을게. 야! <laughs> 뭐야, 뭐야. 안돼! 안돼, 나 버리고 가지마. 블랙 쉴드도 안 써주네. 오, 뭐야, 얘네들. 화가 잔뜩 났구나. 보여주나? top에서? 오, 뭐야. 좋다. 우리 편 갑자기 지금 뭔가 단단해지고 있는 느낌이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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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무리할 필요 없어, 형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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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제발 무리하지 마. 하지만 내가 바로 주변에 있다는 거. 죽여, 죽여. 아, 뭐야, 이거 애쉬 궁. 뭐야. 진짜. 진짜 족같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라인전이 얼마나 편하면 자꾸 저렇게 궁을 위에다가 쏴야 되는 거야. 지금 몇 대 몇의 싸움을 하고 있는지 지금 알 수가 없죠. 뒤졌다. 뭐하죠? 뭐하시죠, 이 개자식아? 아, 그냥 또 보실래요? 밥으로 보이세요, 형님? 오, 잠깐, 족된 것 같아. 세지? 레벨 차이가 무색할 정도의 차이였죠. 이 나는 뒤졌다, 이 개자식들아. 야! 야! 뒤져라! <laughs> 아, 스킬이 좀 잘 못 맞췄네. 근데 애니비아가 조금 거슬리네. 아, 제발. 아, 안 돼. 애들이 날 자꾸 괴롭혀. 같은 편 지금 상대, 진짜 진짜 적이 상대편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 편에 있어요. 지금 우리 편 모두가 서로의 다 적이에요. 이 판은 개인전이에요. 10명이서 개인전 중이에요. 보여주나? 오! 나쁘지 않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오! <laughs> 웬 떡이냐 저게. <laughs> 이거 우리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이길 것 같아. 트타가 지금 너무 잘 컸고.
전장의 지배자.
퍽! 이 자식이 지금 날. 혼자 도망가지 마, 혼자 도망가지 마. 오, 오, yes. 얘는 약간 미끼를 물 것 같은데? 미끼를 안 무나? 오, <laughs> 루시안 빵댕이 흔드는 거 좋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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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좀 던져봐, 속박 좀 던져봐, 이 바보야. 아니, 나 또 애쉬 궁 맞았어.
학살 중입니다.
근데 애쉬가 나한테 궁에 자석 발라놨나봐요. 왜 이렇게 잘 맞춰요? 모르가네, 어디가, 일로와. 아, 여기 있었으면 잡았잖아. 아, 얘 진짜 어리 빠져있다니까요. 어리 빠져도 지금 보통 빠진 게 아닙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잘했다. 나 킬 이번에도 못 먹었네.
온다. 칼라브리 지금 안 먹고 뛴다. 적인 플레이 한다. 잠깐만, 애쉬 뭔데 깝치고 있지? 뒤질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치. 이게 나의 불빡빡이 정글이거든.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포 먹고 싶은데? 뭔데 저 족밥치. 아, 이거 뭐야. 알 있나? 어, 나이스. 내가 여기서 미끼 역할을 한번 해줘야겠다. 얼타한 척하면 또 애니비아 또 벽치고 싶어서 앞에서 나대려고 하거든요? 저 얼타한 척하면서 앞에서 시룩시룩 대면서 엉덩이 흔듭니다. 애쉬 궁 쏘려고 지금 벌렁벌렁 대고 있죠. 하지만 피해주죠. 아, 까비. 이 자식이. 저 플래시 빠지지. 왜 나대죠? 궁 맞고 싶으세요, 형님? 왜 나대십니까? 봐봐, 형님들. 모든 게임을 어떻게 이어야 되는지 머릿속에 딱 계획이 서 있잖아요, 사실. 애니비아 이쪽으로 들어올 것 같은데. 어우, 왜 자꾸 나한테 궁을 날리니? 그러니까 죽는 거잖아. 남한테 왜 이렇게 궁을 날리고 싶어서 미쳐있지, 애쉬? 뒤지세요. 이게 안 죽어? 뭔데 앞에서. 저거 조냐 상태로. 오. <laughs> 뭐야? 야, 아직도 정신 못 차렸냐? 오, 힘 좋다, 과감한 거. 나도 어시 좀. 미쳤니, 너? 어? 미쳤니? 오, 좋다, 좋다. 오, 고맙다. 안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좀 시시하네. 좀 빡센 게임을 좀 하고 싶었는데 게임이 너무 싱겁습니다. 이제 차단 좀 한번 풀어볼까? 뭐라고 얘기하나? 뭐야, 자기들끼리 나름대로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었네. <laughs> 그냥 전멸 궁 박아버릴게요. 빡치니까. 우리 아까부터 궁 이렇게 날카롭게 날리는 척하네. 뒤질래요 진짜로? 어? 뒤지세요 그냥. <laughs> 나 개센데? <laughs>
마무리.
<clears throat> 형님들, 아, 드디어 진짜 좀 이겨보네. 아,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진짜.